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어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치 아니하니 내 거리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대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 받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오늘 십사 절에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았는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내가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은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확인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수고하고 애쓰고 또 사람이 교만하고 겸손하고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와 모르는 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불평과 원망이 많은 사람과 감사하는 사람의 차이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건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시작과 과정과 결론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감사할 게 없어. 건강도, 일도, 경제도, 가정도 내가 감사할 게 있어야지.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세요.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로 오 절에 에베소 교회가 책망을 받았을 때 하나님이 뭘 말씀하셨습니까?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열심을 내라, 헌신을 해라, 많은 헌금을 드리라, 전도를 많이 해라, 그게 아니에요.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그 첫사랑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네가 잃어버린 그 첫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찾지 않으면 촛대를 내가 옮기겠다. 내가 너를 떠나겠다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오늘 예배가 어떤 예배냐? 감사가 배경이 되는 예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배경이 뭐가 돼야 되느냐? 감사가 돼야 돼. 그러면 감사가 되어지려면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중심에 늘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가 고백되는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 여러분 미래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건강한 몸으로 예배를 드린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피곤하고 지치고 질병과 아픔 속에 고통스러운 몸을 이끌고 하나님께 와서 예배하고 있다. 이것 또한 감사해요. 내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됐다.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했죠. 임금이 말이에요. 아들 결혼하게 되는 잔치를 벌렸. 그리고 여기에 합당한 사람들을 초청을 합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너로 모든 민족 만민이 복을 받게 할 것이다 하는 초청이, 너는 모든 민족에게 가서 온 천하에 땅끝까지 이 복음을 증거하라. 이게 초청이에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게 어느 한 사람을 향해서 주어진 복음이 아니라 온 세계 인류를 향해서 하나님이 초청하시는 복음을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바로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은 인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 초청받은 하나님의 은혜라. 오늘 사 절 말씀 보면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사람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다 이 천국 잔치 초청받은 사람들이. 말씀을 보니까 소를 잡았다. 우리가 어릴 때는 잔치를 할 때 집에서 돼지도 잡고 짐승도 잡았거든요. 근데 아무리 큰 잔치를 해도 소 잡은 기억은 거의 없어요. 소를 잡았다 이 말은 큰 잔치라 이 말이에요. 아주 풍성한 잔치를 준비했다 이 말이지요. 이 천국 잔치에 아들이 혼인하는 그 잔치에 초청했다는 건 뭘 말하느냐? 단지 손님으로 초청한 수준이 아닙니다. 아들과 같은 동등한 축복된 사람으로 초청했다 이 말이에요. 손님을 초청할 때 그 수준 따라서 초청하잖아요. 아무나 초청할 때가 있고 친척만 초청할 때가 있고 가족만 모이는 초청 잔치가 있잖아요. 근데 임금의 아들이 결혼하는 잔치에 초청받는다는 것은 보통 수준 있는 잔치가 아니란 말이에요. 만일에 지금 최고의 권력자가 여러분의 잔치를 하고 초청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 기쁘고 자랑스러워서 막 갈 거예요. 그렇죠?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러면서 십오 절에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또 십칠 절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천국잔치에 초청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유업으로 받을 자로 초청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초청함을 받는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유업으로 받을 후사로 삼기 위해서 초청하셨다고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인간의 몸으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셨는데 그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시면서 천국잔치를 베푸시는데 그 속에 청함을 받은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초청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최고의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초청받은 그 큰 은혜를 믿음으로 감사하며 고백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천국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그 잔치에 함께하는 초청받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로는요, 반복하여서 하나님이 초청하시는 은혜를 볼 수가 있어요. 삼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여. 사 절 보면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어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였으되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반복해서 초청하시는 은혜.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만일에 하나님이 단 한 번만 기회를 주시고 오라고 했는데 복음도 관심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마음도 없고 그 초청을 거부했다. 한 번으로 끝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이 자리에 계속 앉아 있을 수 없는 자가 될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반복해서 초청하십니다. 한 번 거부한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또 초청하고 또 초청하고. 오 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초청하는 종들을 보내고 또 보냈는데 관심도 없어. 돌아보지도 않아. 그러면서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일하러 가고 한 사람은 사업하러 가고 세상을 사는데 인생을 사는데 바빠. 친구 만나러 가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돈 벌러 가야 되고 취미생활 해러 가야 되고 관심이 없어요.
임금의 초청에 응하지 않는 악한 모습을 보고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우리 자신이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반복해서 반복해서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세례 요한을 보내시고 나중에는 독생자 예수님까지 보냈는데 뭐요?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이는 일을, 사도들을 핍박하고 사도들을 죽이고 전도자들을 박해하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사실 이 말씀은요, 유대인을 향해서 가르치는 거거든요. 너희들을 택하고 이 천국잔치에 초청을 했는데 너희들은 관심도 없고 돌아보지도 않고 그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는데 죽이고 또 보내는데 또 죽이고 세례 요한까지 보내서 예수 그리스도 오실 것을 말씀했는데 세례 요한도 죽이고 결국은 독생자 예수님까지 보냈는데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어 죽이지 않았느냐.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계속 은혜의 초청을 반복합니다. 단 한 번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그래요. 저 자신도 보게 되면은 이 핑계대고 저 핑계대고 외면할 때가 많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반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나를 초청하셨습니다. 결국은 구원의 자리에 있게 하시고 결국은 이 시간에 이 자리까지 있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체질대로 내 성격대로 내 판단과 기준대로 했다면 벌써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이 됐을 것인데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는 은혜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뭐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은혜의 기회를 주셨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육 절 보세요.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칠 절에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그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치 아니하니.
주후 칠십 년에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한 것을 역사적으로 증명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노하여 군대를 보냈다 그랬어요. 저 로마 군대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셨어요. 하나님은 강국을 통해서도 또 악한 자들의 무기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멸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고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전 세계에 이 복음을 증거할 계획을 세우셨는데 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완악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된. 그래서 하나님은 구 절 십 절 보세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한 민족을 통해서가 아니라 한 개인 개인을 택하여 구원하시고 이들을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가실 계획을 세우십니다. 구 절 보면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천국잔치에 들어갈 전 세계 어느 민족이나 부족이나 가리지 아니하시고 누구든지 예수님 그 천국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도록 잔치의 문을 개방하신 거예요. 악한 자든 선한 자든 누구든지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은혜의 문을 열어주신 거예요. 천국잔치를 베푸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천국잔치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는 이것이 최고의 추수감사절이다 이 말이에요. 추수감사절은 천국잔치를, 천국잔치를 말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신분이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진정한 추수감사절의 의미요 내용이거든요.
천국에 택함을 받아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는 잔치에 참여하는 모든 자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복입니다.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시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유구무원했다 이 말이에요. 예복은 뭘 말하느냐? 누구든지 천국에 들어가게 되면 이 예복을 입어야 신분이 바뀝니다. 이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입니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다 그랬어요. 이 세마포 옷은 예수님이 입으신 옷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이 세마포 옷을 입으셨어요. 이 세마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린 옷을 말합니다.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옷을 입어야 한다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흑암에서 해방되어진 그 옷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천국 잔치에 합당한 그 옷이 뭐냐? 예수님의 피로 사함을 얻은 세마포 옷입니다. 이게 에봇이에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관심 없어요. 죄 문제에 관심 없어요. 그냥 편하게 살고 행복하게 사는 것에 관심이 많아요. 어떻게 하면 편하게 먹고 살 수 있을까? 의식주 관심이 많아요. 그런데 천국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들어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에봇을 입어야 돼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옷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옷입니다.
십삼 절에 임금이 사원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게 되리라. 예수님의 에봇을 입지 않은 자는 지옥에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임금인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 조건도 달지 않고 잔치에 참여하는 자는 에봇을 입도록 준비해 놓은 겁니다. 입으면 되는 거예요. 입는다는 게 뭐냐? 믿으면 되는 거예요. 왜 안 입었느냐 그랬더니 아무 말도 못했다. 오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복을 입고 나의 인격과 상관없이, 지식과 상관없이, 성품과 상관없이 하나님 나라의 가장 존귀한 자로 인정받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최고의 감사절, 최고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임금인 하나님이 베푸신 이 은혜는 농부이든 바리새인이든 죄인이든 상관이 없어요. 악한 자든 선한 자든 상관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에봇만 입으면 존귀한 자요, 천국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최고의 축복이에요. 아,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구나. 우리 가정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구나. 하나님께서는 인류와 모든 사람을 초청했지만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에봇을 입고 잔치에 참여할 택함 받은 자는 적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 추수감사절의 출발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예배하는 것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불평과 원망과 불신앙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것이다.
그래서 부부간에 다툼이 일어나고 어려움이 있을 때 서로 간에 힘든 감정이 있잖아요. 그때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결혼 결정하고 함께 결혼하기로 마음먹은 것을 생각하자. 그게 뭐냐? 첫사랑. 우리 사랑해서 결혼하려고 한 거지 돈 계산하고 결혼한 거 아니잖아. 서로의 건강을 보고 결혼한 게 아니잖아. 그 첫사랑이 뭐냐? 은혜예요, 은혜. 당신이 나랑 결혼해주고 당신이 나와 함께 결혼할 마음을 먹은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살자. 부모와 자녀 관계 속에서도 부모 자녀 관계 속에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한 건데 부족한 것 생각하니까 원망, 불평, 서로의 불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처음 신앙생활하게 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신앙생활할 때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큽니다. 항상 감사하며 삽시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최고로 감사를 하며 우리 가슴 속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것을 묵상하고 누리는 최고의 감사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